살았어. 그냥 풀었어, 내가. 안 눌러도 돼. 어씨, 메기 죽은 거 한 마리 있어, 여기. 아가구나. 아가 죽은 게 한 마리 올랐어. 나나니니나나나. 근데 왜 여기까지 날아가는지 나 봤냐? 되게 멀리 던졌는데 여기까지 날아갔지. 누가, 누가 걷었나봐, 일부러. 오씨, 한 마리도 없어. 아, 꽝! 꽝, 꽝, 꽝. 누가 일부러 걷어놨어. 어이가 없네. 나나니 나나나 나나니 나나나 나나니 나나나. 오, 꽝, 꽝, 꽝. 삼 일 동안 노는데, 오, 게 한 마리 들었어. 오, 게 있어, 게, 게. 야, 게, 게, 게. 대박, 대박. 진짜 게 있어, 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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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꽝인 줄 알았는데 게 있어. 참게, 참게. 아, 대박. 그래서 게 있잖아, 게. 어? 봐봐. 오, 대박. 이거 뭐냐, 이거? 요새 게가 있어. 야, 씨. 야, 이거 뭐냐, 이거? 나 꽝인 줄 알았는데 게가 있어, 게. 있잖아. 오, 오, 민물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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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게. 오, 이따 라면 끓여 먹어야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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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눌러도 돼. 끝. 자, 이번에는 아무것도 안 넣고 통발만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것도 안 넣고. 내가 아무것도 안 넣고 일주일 있다가 얻을 거야. 일주일 있다가. 오, 돌밖에 없어요. 돌밖에. 오씨, 아우, 같이 날아갔어. 상민아. 아씨.